밤낮으로 기온이 하향 떨어졌수다에 감기들 안 걸려신가 모르쿠다. 몸 저 건강관리 유의하시고 해. 이번 주는 또 어디 갔다 옵디가?
아, 예. 김민아 이사님이 이제 날씨 얘기하는 말씀드린 건데, 지휘관한, 지휘관한 우리 어머 소미입을 해거네 만들어오게 잘했네. 이제 저 입을 해놨습니다. 그래 좀 이제 다 그런 거 다 챙기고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해심 좋구다.
음, 음, 예. 어디 다녀옵디가?
아, 이번에 그 저 성산읍 신천리에 월동무 가공공장을 갔다 와서 그냥 이거 한 삼십억 들여온 공장인데 이게 그 월동무가 좀 구린내가 나는 모양이라 월동무 주비 구린내가 나는데 여기 우리 성산읍 신천리 월동무, 월동무 가공공장에서는 그 착즙을 이제 숙성시켜 가지고 이제 구린내를 없앤 그 없애서 그래가 좀 이제 좀 좋은 제품을 좀 생산한 것 같아.
음.
제 생산한 거 닮아가시.
캔디 월동무 가공하는데 쉰다리 공법은 뭔 말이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착즙해가지고 신다리, 그러니까 신다리가 숙성시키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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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룩노화 그래. 우리 순다리 아니죠? 순다리. 우리 집에서 해먹는데, 그런 식으로 착즙해거네 어떤 이제, 제가 이제 뭐 인터넷 기사에서는 이제 있는데, 그 이제 이런 둥그런 이제 항담은 그 통에 그런데 이제, 이제 숙성을 시키는 거라.
음, 음, 음.
거기에, 그게 이제 신다리, 신다리 공법. 신다리.
아, 아, 난 이거 제목만 봐가지고 쉰다리 만드는데 월동무즙 들어간다는 말이 아니고 월동무즙 만드는데 쉰다리 공법을 쓴다는 말이구나, 게.
음. 신다리 공법. <laughs> 예.
음. 그게 구린내 없어졌단 말씀.
그러니까 그런 게 없어가지고 자신 있게 이제 제주 유기농 협, 협동조합 그 김남균 조합장이 자신 있어 그런 걸 잡았다고 하면서
음, 음. 아, 온라인 판매도 하는 거구나, 예, 언니.
온라인 판매 위주로 해가지고 아주 여러 가지 전략을 세워가지고 막, 막 요즘 최신 트렌드로 뭐 카카오톡이나 뭐 하여튼 막 페이스북이나 하여튼 뭐 다양하게 막 이제 시도해 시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막 이제 전략을 많이 잘 세우시다.
음, 음.
제가 그냥 들어보니까 그래가지고
우리 쉰다리 공법이 또 이런 데도 들어가는구나, 예. 음. 또 어디 다녀올기가?
예, 예. 서귀포 예술의 전당에서 그 구십구 개의 손 해가지고 레플리카 전시회 행사에 이게 레플리카가 뭐냐면 이제 전시 목적으로 이제 원작을 이제 모방한 이제 모방, 모방작들을 이제 전시하는 거라 해. 그냥 아주 저도 가바신데 텔레비에서나 어디서나에 완전 하향 반한 그런 작품들이 없다.
음.
근데 이게 손을 주제로 해가지고 이제 그런 작품들을 전체적으로 설명한 게 아니고 옆에는 설명란으로 해가지고 손에 관해서 이제 설명하면서 재미있게 풀어서 전시했습니다.
김이 손만 나온 것과.
손만 나온 게 아니고 다 아는 작품인데 이게 그냥 손을, 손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했지만, 그러니까 작품들 인물 사진들은 다 손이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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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천국, 뭐, 뭐 천국이 손이다 하면 이제 천지창조할 때 이제, 이제 손영, 영, 영어 거 나오지 않습니까? 그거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이제 모나리자 하면 모나리자 말고 아, 하여튼 모나리자나 어떤 유명 작품들이 뭐 어떤 이제 예술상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예, 이런 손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유명 작품들을 이제를 좀 특이 없다.
음, 음,
제가 보기에도 손을 이제 하나하나 다 묶어가지고 다 설명해 주니까 예, 그런 전시회 맛이 예, 여러 가지 뭐 저 저는 뭐 볼만합니다.
음. 볼만합디가. 음, 가보쿠다에.
예. 예, 예. 꼭 가봅시다.
<laughs> 예.
막 인기가 좋아가네. 사전 예약하는데 막 매진도 막 되고 컴퓨터.
아, 사전 예약도 하는 거.
예, 예, 사전 예약해가네.
음, 알았어.
주말에는 거의 매진되고, 예. 평일에도 많이 찾고 학생들이.
음, 알았어.
예.
자, 오성희 기자님은 어디 갔다 옵디가?
네, 네. 네, 저는 이번 지난 칠 일에 양용찬 열사 추모제 하는 데 갔다 왔습니다.
음, 어떤 옵디가 여기?
예, 뭐 이게 코로나 때문에 사람 막 하양 안 올 줄 알으신데 그래도 다 마스크 끼고 해요.
음,
주민 여기 마을 주민들이랑 뭐 사람들 해서 한 팔십여 명 정도가 여기 참석했니? 그리고 이게 매년 원래 추모제랑 추모 문화제를 같이 하는데 이 코로나 때문에 문화제는 취-, 생략하고 해 추모제만 진행했어.
음, 뭐 살풀이도 했나 보다. 예.
예, 예.
양용, 양용찬 열사 이야기도 좀 해주십사게.
예, 이 양용찬 열사가 신예리에서 태어난 분인데 이게 구십 년대, 구십 년 당시에 제주도 개발법이라는 핵인에 뭐 제주도를 개발하겠다 영 해신데 당시 제주도민들은 이게 지역 개발하고 뭐 주민 의견도 많이 수렴하고 할 줄 알아신디 이게 알고 보니까 거의 관, 지역 개발이 아니라 관광 위주 개발에 뭐 도민 의견도 거의 수렴하지 않고 영 막 개발해보고 해나니 이분이, 이분이 그 구십일 년 십일월에 제이의 하와이보다는 우리 삶의 터전을 원한다는 해몽이에 그 분신하셨어.
음. 또 어디 갔다 옵디가?
예, 이번에는 그 성읍 갔다 하신 뒤에 여기 꿩 감자국수 먹으러 갔다 하시다.
음. 꿩 감자국수, 꿩으로 꿩엿 이런 건 먹어보시니 꿩 과- 감자국수도 있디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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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꿩으로 육수 낸 건 뒤에 여기 제주도에 꿩이 많으니까 막 길가당도 보이고 밑강밭에 가면 하영 날아다니고 했는데 꿩 요리를 먹은 적이 거의 어신 거 닮아긴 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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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어떤 걸 먹어볼까 하신디 꿩이 좀 국이나 이런 샤브샤브들이 좀 비쌉니까 그냥 저렴하게 먹을 만한 게 뭐가 있나 영 찾아보당 꿩으로 육수 낸 뭐 감자국수에 좀 특이해난 여기 한번 갔다 왔다.
응. 응. 맛은 좋읍디가.
예, 뭐 양이 많거나 이 겉, 사진으로 보면 예, 겉보기엔 되게 소박해 보여요.
응, 응.
근데 양도 그렇게 많진 않은데 맛이 되게 괜찮아요. 특히 이 면 좀 감자로 만들어 보면 쫄깃한 면도 있고, 예, 육수가 맛있다.
관광객이 비싸지 않으실 건가?
예, 이게 팔천 원인 뒤에 이분이 이십오 년 전부터 이때 관광, 꿩 감자국수를 팔아신 뒤 이 꿩이 비싼 식재료다 보나니 이때도 팔천 원이었대니.
음,
근데 원래 지금 시대 가격으로 치면 한 만 원 넘게 받아야 되는데 이게 이십오 년 동안 쌓은 노하우가 있어 보니 지금 가격에 팔 수 있다는 말씀.
우리 밭에도 가면 요새도 꽁 잘도 해주게 뭐 신경 놔두면 다 파먹어보니까 이것도 다 잡아다 꽁 감자국수 <laughs> 만들어 볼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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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새가 꽁이 맛있을 철이라는 말씀, 겨울에.
고생했다.
예.
지난주에 안 나왔지?
예.
무사결석해.
뭐 출장 갔다 왔지, 일 있지.
<laughs> 이번에 신화월드 갔다 온 모양이다.
<laughs>
예.
신화월드에 여기 예, 하여튼 이게 그 신화월드의 이제 신화월드 측에서 람정이오다.
응,
예, 람정이 제주개발에서 신화월드 안에 이제 건물이 빈 곳이 있어서 예, 거기에다가 지금 대규모 점포를 내겠다 해서 이제 등록을 이 무슨 사업을 하자면 이제 등록을 하지 않습니까, 시청에.
응, 응,
그래서 이제 등록을 하러 신청을 서로 낸 거라. 내신 뒤 이제 이 시청에서는 이거를 이제 관계법에 따라서 이런 점포가 들어오려면 예, 인근 자치단체에도 이거를 고- 골아줘야 되고 또 상인회에도 이걸 골아줘야 돼.
응,
이런 이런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이제 의견이 어떤 것과 이렇게 의견 청취를 하는데 예, 의견 청취를 이제 하다 보니까 다른 데서는 크게 이제 반발을 안 하는데 지금 중정로 이숙의 중정로, 예, 중정로라고 하면 이제 저기 옛날 구 중파에서 동문옷 다리 곳이 아니고 거기에 가면은 이제 이거 꼽딱한 옷들도 팔고 또 뭐 신발도 팔고 예 경하는 데 아니까 그, 거기가 옷 사법디가 중정로.
응, 응, 응. 아이고, 예. 맨날 갑니다. 예.
어, 중정로. 그러니까 이제 거기 사람들이 이제 반대하는 거라. 왜냐하면은 다른 상 뭐 예를 들어서 아랑 좋을 거리 하면 그건 뭐 음식 파는 데 아닐 거예. 이제 여기 점포하고 이제 격 상 뭐 말하자면 경쟁 관계가 아닌데 예.
음,
중정로는 이제 우리하고 경쟁 관계가 될 것 같다 해서 지금 반대하는 상황입니다. 예.
음. 입장이 이거 좀 난처하겠다, 예.
예, 그러나 이게 지금 시에서는 이게 사업, 사업자가 이걸 하겠다고 했는데 이게 큰 문제가 없으면은 좀 허가 주고 싶어 하는 상황인 것 같고, 중정로 상인들은 이제 이마트도 들어와 불고 이 지금 또 무슨 홈플러스도 와불고 하니까 자꾸 우리의 생존이 어렵다.
음,
영은도 또 이게 리조트 안에 무슨 점포냐 영 걷는데 내가 입장들을 들어보니까 이런 입장이 있어.
음,
외국 가보면은 리조트 안에는 당연히 쇼핑타운이 이신다. 그리고 관광객들이 오면은 거기 가서 좀만 자지 말고 뭐 사갈 거 아니냐.
음,
그 사람들한테 물건을 팔아야 된다. 이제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아, 리조트가 물건까지 파느냐. 이거 문어발식 경영하면 이거 지역 상권은 어떻게 되는 거냐. 이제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계신데, 이제 조만간에 이제 나 생각이보다만은 예, 뭔가 이렇게 좀 합의점이 있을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상권에 직접적 타격을 주는 제품을 좀 피한다든가 하면서 좀 합의점이 나오지 않을 건가 이제 그런 눈치오다 지금.
음, 음.
예, 예, 어려워 어려워.
어렵다, 예. 또 어디 다녔디가?
어, 이거 뭐 나가 이거 관심 갖는 건데 이거 사면에 예, 오일장 건조장 얘기보다 이게, 그래서 이게 그 이것이 나가 왜 이거에 관심이 갔느냐면 오일장에 가면 이제 생선이 쌉니까.
응, 음,
생선 특히 이제 몰린 생선들에 뭐 우리 저 친구도 거기 가면 고등어장 찌는 친구이신데 이제 생선을 이제 그냥 생으로 파는 것도 있고 몰령 파는 것도 있어. 근데 이제 장마철 같은 경우에는 이게 축축하니까 생선 사면은 이게 자꾸 이렇게 뭐 말린 거 사도 냄새가 나.
음,
이게 건조가 잘 안 되구나 이쪽에. 오일장에서 이게 이천십칠 년도에 상인회에서 아마 건조장을 지어주려는 건 거다 아마. 이천십칠 년도에 건조장을 지으신 뒤 이게 한 번도 써보지 못했지, 이게 지금까지.
음. 무서.
아, 이게 난 기계 결함도 있고, 하여튼 시설 자체가 이게 현실에 맞지 않는 제품, 뭐 기계들이 들어왔은지 몰라도 한 번도 써보지 못하네. 생선원 저, 이거, 이거 멸치호나 몰려보질 못한 거라. 걔나 누가 상, 이대 상인 어른이 이거 이출캔에 이거 지어놔도 한 번도 써보지 못한 땡에네 이제 솔직히 가봤어. 어, 가보나네 이제 이렇게 선반만 있고, 이제 에어컨 트럭 이제 밖, 밖에서 이제 안으로 뭐 바람도 넣어주고 하면서 하는 기계들도 있신데 작동도 안, 안 되는 건지 써보지도 않고 해서 있어. 그러니까 이제 이거 건조장 무용지물래.
안 하면 못하게 쓸데기 없이 돈만 어시대기 없네.
예, 그게 돈이 이억 구천만 원이 들어갔다는 거야. 그러나 이게 돈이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나 이게 좀 뭐, 이, 뭐 이십구만 원도 아니고 이게 이억 구천만 원 들어갔던 거나 이거 잘 내야 될 거 아니냐 내내 이제 한 거지.
기왕에 할 거면 잘 내줘 불든가.
경연아 이제 시청에 고른하네. 시청에서 내년도 예산 이제 반영했을 때는 뭐 이거 그런 거지.
또 들어갈 거?
<laughs> 경연에 이제 이걸 쓸모 있게 해, 해놓겠. 음.
아니, 처음부터 쓸모 있게 해주게, 영원히.
아까 우리 양영찬 열사 얘기 잠깐 해수게, 예.
응,
예, 이제 그 얘기를 내가, 그 제가 해마다 가다네. 올해는 저 출장도 있고 해는 이제 못 가네. 우리 오성희 기자가 이제 처음 간간이, 걔는 이제 뭐 천구백구십일 년도 오성희 기자가 팔십 몇 년생이야?
응,
팔십육 년생인가?
네.
뭐 팔십육 년생이란 게 일곱, 뭐 한 다섯 살에 여섯 살에 일어난 일을 알 리가 있어게. 그냥 잘 모르는데 그때 이제 이 양영찬 선배가 이제 분신을 했는데 이게 그때 이제 이 국회에서 제주도를 하와이처럼 개발하겠다는 목표로 제주도 개발 특별법이라는 걸 이제 그거를 예고해가지고 예, 그 추진하려고 한 거라. 그때는 이제 민자당, 그 민자당이 이제 그거를 밀어붙인 노태우 정부 때보다 예. 뭐 의석수도 압도적으로 많고 거나 이제 밀어붙이려고 한 거라. 근데 거기에 이제 도민들이 이제 절대적으로 반대한 이유가 뭐냐면 개발 자체를 반대한 게 아니라 개발에 반대하면서 땅을 이제 수용하자고 하는데 반대하는 토지주들, 이 사람을 구속시킬 수 있는 이 법조문을 이렇게 만든 거라. 그때 제주도 개발특별법에. 그러니까 자기네가 도로 내겠다, 건물 짓겠다, 호텔 짓겠다, 뭐 리조트 짓겠다 하면 강제적으로 땅을 내놓으라고 하는 이제 그런 법률이라.
음,
독소 조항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건 무슨 이런 난리통이 다 있으냐, 이 조상 무덤도 다 내놓으라고 나 농토도 다 내놓으라고 하면 우리 어떤 살라는 거냐, 이제 이렇게 해서 도민들이 뭐 구십 퍼센트 가까이가 반대하는 법을 이 민자당 이제 그 당시에 집권당이 이제 밀어붙이려고 한 거보다, 예. 그때 이제 이 양용찬 열사가 이건 이제 도저히 수긍 못하겠다고 하면서 이제 몸에 휘발유를 이렇게 뿌리고 이제 뭐 분신해서 돌아가셨는데, 그 이유 때문인지 뭔지 몰라도 그 독도 조항은 이제 사라지고, 예. 제주도 개발 특별법은 이제 국회에서 통과하고, 나중에는 이제, 이제 나중에 이게 제주 특별법하고 이렇게 통합돼 가지고 많이 개정이 됐는데, 지금 와서 돌아보니까 이게 과연 그렇게 제주도를 개발한 것이 좋았느냐, 이제 나빴느냐, 이건 이제 각자 판단하는가 보다, 이렇게 살아가면서. 예. 그래서 우리 십일월 달 되면 제주도 이 서귀포 주민들이 한 번쯤은 이제 그 제주개발특별법 이게 과연 옳았는가, 또 양용찬 열사가 과연 무엇 때문에 이제 그 뜨거운 이제 불을 이렇게 몸에 두르고 이제 생을 마감했는가, 이런 거 한 번쯤은 이제 생각해 보면 좋암직하다. 예.
고생하셨수다. 예.
예.
이주에.
자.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예, 또 뵙구다.